네, 저희가 나와 있는 이곳은 갈현시장이에요.
네,
네.
네, 예.
갈현시장인데 저희가 생각했던 시장보다는 조금 규모가 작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네, 원래도 여기 이제 큰 갈현 그 전통시장이 이렇게 있었는데 너무
맞아요, 기억나요.
아, 진짜요?
노후화됐으니까 그거를 이제 이렇게 건물로 재탄생 시켰죠.
네네네. 아, 건물로 다 시장이 들어간 거예요? 아니면 뭐.
네, 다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가신 분들도 좀 계시고 이제 일부는 또 이쪽에
네네.
남아 계시는 분들도
아, 이쪽에.
일부 또 남아 계시고
계시고
예, 예, 예.
그런 가운데서 또 이제 코로나 때문에 더
상인분들도 많이 섭섭하시겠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어려우시니까 작으나마 우리 여기 계신 분들을 응원하려고 제가 여길 나왔습니다.
예, 예. 그럴까요? 네네. 잘하셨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그래도 좀 남아있는 좀 가게를 좀 들려보고 좀 우리
네. 네, 네.
얼른 상인분들을 만나 뵈야 될 것
상인분들 예,
예, 좋습니다.
같아요.
이야기 나눠보죠. 가시죠,
네.
네, 가시죠.
가시죠. 예, 예. 아, 여기도 뭐 밥집이
아이,
아, 있네.
있네요.
사장님
아유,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유, 예,
어우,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유,
아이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아유, 예, 예.
아유, 예,
아,
아, 아유,
예,
이렇게.
예, 예.
예. 아이고, 야구르트도, 아, 저희, 아이고, 잘
아이고, 약속까지.
주워주시는 거예요?
먹겠습니다.
아, 이리 날씨도 이렇게 더운데 이렇게
아유. 예, 예,
네.
어우, 감사합니다.
또 예락한
예. 예, 예.
감사합니다.
특권을 또 홍보해 주시느라고
예.
아우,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아유, 애기들 있네요.
감사합니다.
예, 우리 손주들.
안녕.
아,
안녕.
아,
손주들.
아유, 손주.
손주들. 네.
아, 귀여워.
아이고, 몇 살이야?
6살.
6살. 아이고, 귀엽다.
어이구.
아유, 배부르시겠어요? 이렇게 보기만 해도.
아,
아, 친구들이구나,
아.
셋이에요.
그러면.
아니요, 어머님이랑 제일 많이 닮아가지고 저는. <laughs> 안 한대. 아, 의원님, 여기 떡집이 있어요, 또 시장이라.
떡좀 가야죠.
어느 시장이나
지나갈 수 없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떡방앗간이 있죠.
사장님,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들어가 볼까요? 예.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우와.
와, 사장님.
와.
이거 여기 진짜 그 옛날 방앗간 그대로네.
그러니까요, 이 기계랑.
이거 기억나요, 옛날에 이거.
옛날에 국수도 이렇게 하지 않으셨나요?
국수는 안 했어. 국수는 안 했어.
국수는 딴 집인가 보다.
무슨 떡이 제일 맛있는지 궁금하네요.
네네네.
순 다 취향이 다 다르니까.
아, 이거 다 만드신 거죠, 직접?
우와.
평범한 절편 같은 거
절편, 아, 좋다.
아, 맛있죠.
예.
맛있죠.
그냥 먹을만 해요.
예. 반질반질, 기름기가 아주.
아니, 막
준주한테 주신하는 줄.
요지 하나 가볼까요?
아, 이거 되게 부드럽네요.
엄청 쫀득쫀득해요. 아, 사장님, 먹을 만한 게
아, 맛있다.
역시 절편이 최고예요.
아니라 맛있습니다.
제가 맛있다는 말 못하고
예.
<laughs>
그냥 먹을만 하다 그래야지.
아, 너무 맛있.
먹을 만하다고.
<laughs> 예, 먹을만 하다고.
<laughs> 없어요.
음식은 간이잖아, 간.
네.
맞습니다.
그거 제일 중요해요.
아, 사장님 너무 잘 먹었습니다. 더 대박 나시길 진짜 진심으로 저희가 응원할게요.
홍보 진짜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아, 여기 또 건강원이 있네요?
이 나물 같은 게 앞에 널려 있고. 이거 계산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지금 약 이제 또 하고 계시구나.
와, 이거 한약재 냄새 난다.
예.
와, 사장님.
예.
생각보다 너무 더워요.
오, 너무 더운데요, 여기 지금?
여름에 한증막입니다.
아, 에어컨을 켜도 소용이 없으신가 봐요.
와, 예.
에어컨 틀어봐야 원발에 오줌 누기.
아, 그러니까
<laughs>
아, 언발의 오줌 누기가.
이게 계속 약을 다리셔야
그렇죠.
아, 그래서 그런지 우리 사장님 피부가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
돼서 그렇군요.
예, 그래도 찜질을 여름에 많이 하죠.
<laughs> 그렇죠.
스팀 찜질, 스팀 찜질.
약간 지금 그 느낌이 좀 있어요.
어떠세요? 요즘 여기 그 시장이 많이 좀 없어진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이게 요즘 뭐 코로나 때문에 힘들다 그러는데 재난기금도 좀 나오고 그래서
아, 재난지원금.
좀 쓸어 오세요.
조금 나아진 것 같아.
예.
아,
예.
아, 다행이네요.
그 재난지원금이 약간 좀 용돈 받는 느낌이라
다행입니다.
예.
이렇게 몸을 위해서 쓰시는
예,
그치, 평소에 안 쓰던 것들.
분들이 계신가 봐요.
소비가 좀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러죠.
요즘에 어떤 게 좀 많이 나가요?
다행이네요.
양파즙이라든지 배즙, 배 도라지즙이 또 이렇게 기관지 쪽에
양파즙. 아,
기관지 천식에 좋으니까.
그쵸, 예.
제가 기관지가 안 좋아서 그거 많이 먹어요.
이거 도움이 된다고 그러니까 그 배즙 좀 하나 배즙 좀 하나.
아, <laughs>
사장님 센스가
갑자기 또 안 좋다 그랬어.
야, 눈치가 너무 빠르세요.
툭 던졌는데 탁 와요. 아, 너무 좋으신데요?
예, 예, 예.
뭐, 배 도라지 좋죠.
배도라지 또 좋아지고.
예, 안 그래도 이제 저희도,
또 한 움큼을 갖고 오셨어요.
뭐 이렇게 많이 주세요, 사장님.
아니 그래서 이걸 컵에다 따라 마시느니
아이고. 예.
예.
아니, 그럼요.
환경도 생각해서 그냥 잘라서
그냥 먹어요.
아, 예. 이렇게 쭉 짜서 먹는 맛이
예, 좋아합니다. 예, 예.
아, 짜서.
네.
있잖아요.
자, 드시죠, 드시죠, 드시죠.
짜버렸어요.
아, 잘 먹겠습니다.
짜버렸어요. 예, 잘
예, 예,
예, 건강을 위하여.
먹겠습니다.
예.
예.
와, 이거 100%다.
되게 맛있다.
네.
와.
달달하니 애들도 좋아해요.
와, 진짜 맛있다.
맛있는 거 드려야지. 또 맛없으면 또 나중에 가서 고집에 갔더니 맛없는 거 어머 그러면 좀 어려워.
아, 사장님 너무 재밌으시네.
그쵸, 그쵸.
예. 혹시 뭐 지역에서 뭐가 좀 부족하시거나 뭐 그런 거 있으시면 지금.
고객님 열심히 하고 잘하고 계세요. 아주
아, 이 지역분들이 마음이 너무
예,
예, 마음 너무
좋아요.
동네에서 잘 하시고 계세요.
좋으세요.
아, 유명하신 분이군요.
앞으로도 잘 하실 거고.
계속 잘하라고
몸둘 바,
<laughs> 그러니까.
계신다고만 하니까.
아니 혼내면 또 뒤끝이 있으면 또 못하고.
그렇죠. 아, 그렇죠. 귀 끓이는 분이 계시네요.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예, 예.
아이고, 참.
괜히 그럴 수도 있으니까, 그죠?
아, 뭔가 좀 선물을 좀 드리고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럼요, 그럼요.
예,
그냥 갈 수 없죠.
좋은 생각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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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유, 게임을 해서, 네.
아, 그럼 근데 게임 해서, 예, 예.
그것도 또 잘해야 또 그것도 선물도 받는.
아, 근데 웬만하면, 네,
아, 다 드립니다. 네네.
웬만하면 주게끔
드리는데, 예, 예, 예.
예, 그럼요.
뭐 하나 뽑는 거야?
예, 아무거나 뽑아보세요. 스피드 퀴즈 속담 맞추기.
속담 맞추기. 어우.
예.
속담 설명해 주시면 되고, 의원님이 우리 사장님께서 맞춰주시면 되는데, 저희가 1분에 5문제 이상 맞추시면 저희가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분에
1분에 5문제.
네네.
문제 지금부터 주세요!
네.
말 한마디에
아,
한양빛을 갚는다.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오.
오, 한마디에 맞췄어요.
소리고
왜 안 깔고?
예, 잠깐만요.
네.
그렇게 얘기를 하시면 안 돼요.
이건 이어 말하기예요, 의원님, 그거는.
아, 이건 뒤에 말을 맞춰주세요가 아니에요.
<laughs> 예.
내용을 말로 하기가
아, 이게 말로 설명하기가 어려워.
어렵죠.
어렵지.
예.
호랑이가 나왔는데 호랑이가
호랑이, 예. 호랑이가 까까닥.
호랑이가 죽어서 가죽을 남긴다.
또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
아, 정답입니다.
아, 정답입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화장대 선생님 쿵하면
정답입니다. 와, 사장 센스가, 예, 예.
우와, 센스가 너무 좋으세요.
10초.
빨리 빨리.
참새 방앗간에 못 지나간다.
참새. 그냥 정답입니다. 예, 아, 이거 지나가려는데.
정답입니다. 와, 와. 다섯 분 다 맞추셨어요.
와, 이거 예, 예, 예.
그래서 저희가 온누리 상품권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야.
아, 유용하겠습니다.
예.
아유.
재난지원금으로 또 더 많은 분들이 이제 건강원을 찾아올 겁니다.
예, 좋은 데서, 예.
그리고 저도 한번 다시 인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사장님 늘 건강하시고 더 많은 돈도 많이 버시고
예, 예. 돈도 많이 벌고, 예.
예, 손님도 많이 오시고.
진짜.
예.
감사합니다. 오늘 아유, 배즙도 너무 잘
감사합니다, 사장님.
예, 감사합니다.
먹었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아, 여기가 연신내 아닙니까?
네, 그 연신내 상가들이 많이 이렇게 밀집해 있고, 네, 그렇습니다.
여기가 제일 번화가 아닙니까? 예, 예, 예.
그러니까 먹자 골목 같은 느낌.
그렇죠.
예.
네. 여기가 이제 많이 이제 정비가 될 거야, 앞으로도. 그래서 상인회나 이런 데서 되게 열심히 하고 계신데, 여기가 그 상인회 전 회장님이
아, 네네.
아.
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여기 다 이렇게 물자를 이렇게 대주시는 거군요.
네, 네, 네.
아,
들어가서 만나뵐까요?
네.
들어가시죠. 왜 이렇게.
네네.
뵙고 갈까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우와.
아이고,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아유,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아유, 예, 예. 아유, 날씨가 더운데 고생 많으세요.
아이고.
아이고, 그러니
예.
와.
휴일인데도 나오셨네요.
요새 이제 그 전철 장사가 안 되니까 또 휴일에도 나와서 조금이라도 벌어야 되겠죠.
네네. 의원님 자주 뵈시나 봐요. 예, 예.
예, 예. 권순선 의원님이 그 지하 주차장 사업을 하는데 선도적으로 많이 해주셨어요. 예. 그래가지고 여기 그 장사하시는 분들이 그런 부분 많이 이제 그 감사하게 생각을 하세요.
예, 예.
그러니까는 아우.
아직 해결은 아니고 <laughs> 시작을 하고 있으니
<laughs>
근데 그 엄청
마무리를
예, 거의 해결.
세게 해주시는 거예요.
잘해보도록.
그게 어렵잖아요.
그럼요.
압박을 되게 많이 주시는데.
시작이 어렵잖아요.
저희가, <laughs> 게임을 해가지고, 예.
게임입니까?
네.
아, 무슨 게임을 합니까?
아, 한번 이제 뽑으셔야 돼요, 그거는 이제.
예.
나오는 게임을 성공하시면 이제 선물을 드립니다,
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저희가.
무슨 선물 주시나요?
아, 저희는 현금으로 드립니다.
아, 저희는 현금을.
형, 아싸!
아싸!
<laughs> 저희 상품권으로, 예, 예.
네.
아, 드리고 있습니다. 예.
얼마 주시나요?
예. 아, 빨리 하세요.
여세요.
<laughs> 예, 뭡니까?
뭐야?
쿵하면 짱.
쿵 하면 짝 노래 이어 부르기.
아, 쿵하면 짝 노래 이어.
연신내!
열심히.
연신내! 파이팅!
좋습니다.
네네.
자, 문제 주세요.
얼굴은 V라인.
몸매는 S라인.
정답입니다. 아, 바로 하시네.
정답입니다. 오.
아무리 우겨봐도.
우겨봐도.
어쩔 수 없네.
정답입니다.
야, 그 언젠가 나를 위해.
꽃다발을 전해주던 그
오,
정답입니다. 예.
정답입니다.
아, 노래를 너무 못해가지고.
오, 당신 사랑하는 내 당신.
야. 둘도 셋도 넷도 없는 내 당신.
없는 내 당.
아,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차디찬 그라스에.
빨간 립스틱.
정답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정답입니다.
예.
오, 잘했어요, 잘했어요.
5문제 맞춰봤습니다.
와!
성공하셨습니다. 예.
아이고.
성공하셨기 때문에 애타게 찾으시던 상품권
네.
아, 예, 예.
드리겠습니다.
아, 예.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이제 다들 출출하실 텐데 근데 저기 또 우리 연신내에서 제일 가는 또 맛집이 있습니다. 같이 가시죠.
아, 그렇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네.
가시죠, 가시죠. 예, 예.
배고프니까 얼른 가시죠. 예.